까미, 까미야. 점박이한테 뺏겼어.
백오십팔만 원인데 마트가 보이지 않고 하면서 구형 가지고 있는 사람 있잖아.
어디로 도망가? 아직 뺏겼어.
그러면 그 번호만 입력하면 백삼십팔만 원이고
까미야, 이리 와. 까미, <laughs> 까미야.
삼십팔만 원 정도 번호 하나
아이고, 오랜만이네, 우리 까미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우리 점박이도 왔어. 점박이도.
이렇게 걸러주는 게 없어.
아이고.
열아홉 살 바이러스 걸러주는 거는 그게 많지 않거든?
야, <laughs> 우리 까미, 까미.
바이러스 다 걸러줘.
좋아, 좋아. 까미, 까미.
못 걸러주는 게 없어.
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오랜만이지? 오랜만에 왔지?
추석은 명절 선물 세트.
아이고,
하나는 국산이고 하나는 아메리카산이고. 국산도 뭐 크게 바이러스는 이억, 이억 가까이.
아이고, 멋있어. 어휴, 점박이 털이 아주
본인의 마트에 있는 거잖아.
터프하네.
마트 사장님이시잖아.
아니요, 안 해요, 화장 저. 안 해요, 안 해요. 그냥 제가 필요한 거나 가서 있으면 사고 하지, 안 해요.
그러니까 그게 상당히
점박아? 왜, 왜, 오, 오, 왜, 왜 이래? 너 왜 어디, 어디 올라갔어? 점박이 왜 여기까지 올라왔어?
잘 시대잖아.
어, 그것도 쏟아 쏟으면 안 돼.
어디 마트만 가도 시대가 바뀌었잖아.
점박아, 내려와, 내려와. 거기 올라가면 안 되지.
요즘은 기자회견도 이렇게 하잖아.
점박. 어, 점박아, 거기 안 돼. 거기 올라가서 뭘, 뭘, 뭘 먹으려고. 점박, 내려와. 내려와.
저도 요즘에 못
왜? 나가게? 점박이 나가게?
공소장이 별로 안 써봐서 그런데 진짜로
응? 양?
네.
양?
소비자가 친구들이 잘 지내요?
점박아, 나가게?
누구요?
창계로 안 했어.
저, 저도 요즘에 연락 안 해봐서.
열어달라 그래.
창계로
점박, 열어달라 그래. 문 열어달라 그래.
내 책만 가지려고 그래.
점박.
내 책만 가지려고 그래.
양. 양. 점박아. 점박아. 까미야.
만 원 거래가 하나씩 있어?
<laughs> 까미 오랜만이네.
네?
만 원 거래가 하나씩 있나?
네네네네. 요즘에, 요즘에 나쁘지 않, 가격도 올라가지고.
나쁘지 않아. 그렇지. 네.
사장님네 집값이 큰 게 올라야 되는데.
음.
<laughs> 우리 까미.
큰 거는 몰라.
덜 올라왔어.
오른 거지. 십팔억에 나오는데. 한 이십억 가야 정상 아니에요?
그렇지. 딴 데 비하면.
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?
맞아. 딴 데 비하면 그 정도는 가야 돼.
네. 사장님네 집이 올라야지.
뭐, 더 좋은 날이지.
들어와, 들어와, 추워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어, 사장님 집에 그 새 들어간 거 생각하면 진짜 내가 다 좋겠으니까.